사용자 조사라고 하면 여러분 여러 가지 조사 방법이 있습니다. 어, 설문조사가 대표적이죠. 그 다음에 인터뷰, 그죠? 인터뷰도 대표적입니다. 그 다음에 focus group interview라고 있어요. 에프지아이, focus group interview. 그냥 focus group이라고도 하는데 여러 사람을 같이 인터뷰하는 거예요. 어, 보통 그냥 인터뷰하면 일 대일 인터뷰, 일 대일이 아니고 한 사람만 불러오고 진행, 여러분은 많은, 그 팀은 많은 사람일 수도 있지만은 어, 한 사람을 대상으로 하는 인터뷰가 있고, 아니면은 예, 진행자는, 진행자도 여러 명이고 참석하는 사람도 여러 명인 그런 인터뷰도 있고요. 일 대일 인터뷰도 있고요. 그다음에 user diary라고 있어요. 사용자가 직접 어, 뭔가 사용자들한테 테스트, task를 줍니다. 일주일 동안 이거 한번 해보세요라고. 그 다음에 계속 뭔가 기록을 해야 된다라는 어떤 조건을 줘요. 보통 이런 설문조사 같은 걸, 그러니까 사용자 조사를 하면 사례비를 주거든요. user diary는 다이어리를 완수를 해야지 사례비를 주게 되니까 사람들이 이제 열심히 하죠. 관찰법이 있어요. 어디 가서 계속 지켜보는 거예요. 어, 그냥 시내 같은데 그냥 가서 지켜볼 수도 있고, 아니면 어, 어떤 테, testing room을 만들어서 그 안에 들어오는, 그 안에서 관찰할 수도 있어요. 실험법, 어, 실험. 저, 제가 인, 인간공학이라는 수업을 진행하는데 그, 시, 그 수업에서는 실험을 해요. 어떤 조건을 딱 갖춰놓고 실험할 세팅을 해놓고 사람들이 와서 실험, 실험을 통해서 뭔가 초를 잰다든지 뭐 그런 것들. 그다음에 전문가 평가법, 전문가한테 평가를 맡기는 거예요. 예, expert review 뭐 이런, 이렇게도 표현하는데, 그러니까 사-, 일반 사람, 사람, 즉 그 사용자를 대상으로 할 수도 있지만은 사용자가 아니고 전문가의 의견을 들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다양한 이런 조사법들이 있고요. 어떤 특정한 룰이 딱 있는 건 아니에요. 방법, 방법, 방법론은 있는데, 어, 이 그때그때 조금 다르다는 말이에요. 누구를 대상으로 하느냐, 또 어떤 내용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같은 설문이라, 설문이라도 또 다 같은 게 아니고 내용이랑 다 바뀔 수 있고 인터뷰도 다 달라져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경험과 그 여러 가지 어, 해보는 게 중요합니다. 사용자 조사라고 했을 때 우리는 세 가지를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예를 들어 여러분 프로토타입을 지금 있잖아요. 그걸 누구한테 써보게 하고 피드백을 받겠다라고 하는 목적이 있으면 세 가지 질문을 꼭 해야겠죠. 어떻게 조사를 하지? 어떻게 내가 그 피드백을 받, 받지? 라는 그 질문. 그럼 내가 설문을 할까? 인터뷰를 할까? 혹은 또 사람들한테 써보게 하고 관찰을 할까? 여러 가지 사-, 사람들이 생각과 사람들의 행동을 조사할 그런 방법들을 선-, 선택을 해봐야겠죠. 여러 가지 중에. 또 한두 가지 섞어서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무엇을 물어볼까? 지금 여러분 한번 해봤잖아요. 나름대로 어떤 질문을 할지 리스트를 했는, 만들어 봤는데, 그래서 정성적인 질문이 있을 거고 정량적인 질문이 있을 거예요. 정성적이라고 하면, 어, 주관, 그러니까 주관적인 질문, 글로 쓰는 질문, 어, 숫자가 아니라 글로 단답식 혹은 주관식 이런 거. 정량적이란 거는 양적인 걸 측정한다는 거예요. 뭐 일 점부터 칠, 칠, 십 점 중에 몇 점 주시겠습니까? 뭐 십 점 만점 중에 몇 점, 뭐 아니면 일 점부터 오 점 척도, 그죠? 척도 들어봤어요? 좀 이따 말씀드릴게요. 그런 스케일이에요. 일부터 뭐 일은 매우 나쁨, 삼은 중립, 그다음에 오는 매우 좋음, 이런 식으로 어, 그 여러 가지 점수를 매겨달라고 하는 이런 것 정량적이라고 합니다. 무엇을 물어볼까라는 거고요. 또 다 또 중요한 게 누구를 대상으로 할까? 설문이든 인터뷰든 그 여러분이 사용할 게, 어, 여러분이 만든 앱을 사용, 실제 사용할 사람한테 가서 물어봐야겠죠. 그러니까 어린이들을 위한 앱을 만들었는데 뭐 할머니 할아버지께 가서 여쭤본다든지 이런 것들은 좀, 어, 불, 저, 어, 정확한 데이터를 얻기가 힘들겠죠. 그 실제 사용자들한테 얻어야 돼요. 그래서 그리고 또 몇 명한테 하는 게 좋을까? 그 설문 같은 것도 여러분 목표치가 있, 있거든요. 그냥 뿌린 대로 거두는 게 아니고, 아, 우리는 이백 명을 달성하겠다. 그러면 이백 명한테 답이 올 때까지 계속 뿌려야 되는 거예요. 원래는. 어, 그렇게까지는 잘 학교 안에서는 그렇게 잘 안 할 수 있지만, 그래서 실제 설문조사, 인터뷰 이런 것들은 그런 어떤 목표치를 정해놓고 합니다. 자, 요렇게 세 가지 질문이 있다는 것을 알아두고 오늘은 그 중에 여러 가지 사용자 조사 방법 중에 설문조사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 다음 시간에 인터뷰에 대해서 할 거고, 그런 식으로 매주 하나씩 하나씩, 어, 소개를 드리고 그거에 대한 실습을 해보는, 해보도록 할 겁니다. 자, 오, 오늘은 여러분이 가장 많이 하는 설문조사. 어, 여기 이렇게 보면 장점은 적고 단, 단점은 많은 것 같은데, 어, 뭐 단점을 일부러 부각을 시킨 거고요. 설문조사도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고, 어, 이게 잘못된 건 아니에요. 자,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는 짧은 시간 안에 많은 수의 응답을 얻을 수 있어요. 응답의 숫자, 많은 수의 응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단점은, 어, 그냥 뿌리고 마는 게 아니라 최대한 많이 얻어야 돼요. 생각보다 응답률이 되게 낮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어, 팀 톡방이라든지 학부 톡방이라든지 이렇게 막 올려봤는데 기대한 만큼, 어, 응답을 못 얻었던 그런 경험이 있을지 모-, 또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막 백 명, 이백 명 해주면 좋은데 해보니까 뭐 삼, 사십 명 이렇게 응답하고 이러면 약간 김이 빠질 수도 있고, 근데 노력을 하셔야 돼요. 뭐 얻기 위해서. 그래서 뭐 맨 마지막에 휴대폰 번호 적어주시면 기프티콘을 드리겠습니다. 뭐 이런 것들도 할 수 있고, 네, 그런 식으로 응답을, 응답률을 높이는 게 중요하겠고요. 또 하나는, 어, 이것은 그 응답, 응답이 그냥 피상적이잖아요. 그러니까 겉으로 드러난 것만 우리는 이해할 수가 있어요. 그 사람의 속마음을 가서 물어보지 않는 한 모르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 왜 이 답을 썼는지, 어, 뭔가 주관식이 있는데 주관식에 뭐라고 답을 썼는데 그 의도는 모르고 현상밖에 파악하지 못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응답의 원인을 해석하기 어려운 경우도 있다. 잘못 의도된 설문은 편향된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뭔가 좀 동의를 얻으려고 하는 설문이라든지, 어, 이게 나도 모르게 내 설, 내가 설문지를 만든 그 설문이 한쪽으로 약간 편향적으로 만들어질 수도 있어요. 나도 모르게. 그렇기 때문에 뒤쪽에서 말씀드리겠지만은 이게 한번 설문을 뿌리기 전에 예비 테스트 같은 것들을 해서 설문 자체가 괜찮은지 이런 것들을 한번 리뷰하는 그런 것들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어, 설문을 잘 못하면 설문에, 설문에 대한 어떤 그 지식이 짤, 별로 많이 없으면 어, 뭔가 설문 질문을 제대로 못, 못 만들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연령, 연령대가 내가 연령대를 아는 게 중요한 할 수도 있지만은 평균 나이를 알고 싶어요. 근데 설문에 나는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중에 체크하라고 적어놨으면 평균 나이를 계산할 수가 없어요. 그죠? 근데 몇 살인지 적어라. 열 살, 열다섯 살, 스무 살 이런 식으로 그 몇 살인지 직접 숫자를 적으면 그 사람의 평균 나이를 계산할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다 노하우인데, 어, 많이 해봐야지 더 정확하게 더 원하는 그런 설문을 할 수가 있겠죠. 어, 잘못, 회사 같은 경우에서 잘못하면 아이디어가 노출이 될 수가 있다. 그런 단점도 있습니다. 자, 설문을 할 때, 설문할 때 제일 처음에 여러분, 어, 구글 폼 같은 거 써보면 맨 위에다가 설문에 대한 소개를 적어야 되는 부분이, 적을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을 되게 잘 적을수록 처음에 이 설문을 딱 보고 보는 사람이 아, 이 설문은 뭔가 잘 기획되고 또 잘 준비된 설문이구나, 중요한 설문이구나 하는 그런 마음이 생겨서 설문에 좀 더, 더 헌신적으로 열심히, 신-, 성실하게 답을 해주는 경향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설문의 목적은 무엇입니다. 이 설문은 어떤 내용으로 되어 있고 또 어떤 대상을, 어떤 사람을 대상으로 설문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아, 서-, 설문의 주체, 설문을 하, 하는 사람, 뭐 한동대학교 아이씨티 창업학부 누구누구입니다. 그리고 대외적인 어떤 중요한 설문은 거기에 연락처 정보도 적을 수가 있어요. 혹시나 설문하다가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이리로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이 설문은, 어, 한 십 분 정도 소요가 되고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이 설문에 민감한 정보가 들어있는 경우는 반드시 이런 법적 근거 같은 것들을 제시를 해줘야 돼요. 이 설문은 절대로 뭐 다른 어디 어디에 활용되지 않고, 그러니까 우리 어떤 우리의 이런 목적에서만, 어, 활용이 되며 뭐 공개되지 않습니다. 어떠한 민-, 정보도, 어, 다른 목적으로 활용되지 않습니다. 설문이 끝나면 뭐 이 년 안에 내용은 폐기됩니다. 등등 그런 법적인 근거가 필요하다면 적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끼리 하는 설문은 안 중요할 수도 있지만은 좀 더 프로페셔널하게 하려면 그런 것들도 넣어야 되고, 그리고 항상 감사의 인사를 먼저 정하는 거예요. 어, 참여해 주셔서 감사하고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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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연구를 하고 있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아니면 어떤 서비스 제-, 개발에 여러분들의 응답이 아주 큰, 어, 뭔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그 사람들의 간-, 감사의 인사를 introduction에 하는 거예요. Introduction. 그렇죠? 그런 식으로 해놓고 잘, 이 글을 잘 쓴 다음에 이제 설문을 시작하게 되면 든-, 받는 사람 마음이 아, 이런 거 되게 중요한 설문이다. 내가 참여하면 저 그 사람한테 도움이 되겠지. 뭐 이렇게 생각을 하겠죠. 그렇게 한다고 하-, 해요. 자, 데이터의 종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데이터는 크-, 크게 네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어, 정성적인 데이터가 있고 정량적인 데이터가 있어요. quantitative, qualita-, qualitative, quantitative예요. 퀄리티, 그러니까 정성적인 거, 질적인 거, 그냥 quantitative한 거, 양적인 거, 이 두 가지가 있고요. 하나는 주관적인 게 있고 객관적인 게 있어요. 주관적인 건 사람의 주관적인 생각을 쓰는 거고, 객관적인 것은 뭔가 비교해서 하나를 선택한다든지 하는 그런 것들. 약간 정성과 정량, 주관과 객관, 이게 좀 가-, 비슷한 걸 수도 있는데 항상 그렇진 않아요. 어, 정성적이면서 객관적일 수 있고요. 주관적이면서 정량적일 수 있거든요. 그건 다음에 저 설명을 드리고, 자, categorical한 게 있고요. 넘버가 있고 스케일이 있어요. 뒤에, 뒤쪽에 다 저, 설명을 합니다. 자, 먼저 데이터의 종류의 카테고리형 뭐냐? 여러 가지 카테고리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거예요. 학년 일, 이, 삼, 사 중에 선택하는 거죠. 전공 무슨 학부 무슨 학부 중에 선택하는 거. 지역 뭐 무슨 그러니까 서울 뭐 이렇게 할 수 있고 경북, 경남 이렇게 지역 큰 그룹 있잖아요. 그렇게 지역을 선택한다든지, 어, 혹은 직종 같은 경우도 뭐 많이 있죠. 무슨 뭐 서비스업, 교육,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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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그다음에 다중 선택, 뭐 열 개 중에 세 개 선택하라 이런 식으로 다중 선택하는 게 있고요. 그리고, 어, 다중 선택을 순서대로 하려면 어떻게 할까? 서열화. 구글 폼에는 이런 기능이 없어요. 근데 다른, 다른 저, 그 설문조사 사이트들을 이용을 하면 저런 거를 지원하는 사이트가 있어요. 내가 열 개 중에, 열 개 중에 열 개를 순서대로 선택하세요. 이런 거 할 수 있는 사이트가 있고, 또 열 개 중에 뭐 세 개를 수-, 세 개, 세 개를 순서대로 선택하세요. 이런 것도 있고. 네, 그렇기 때문에 구글 폼, 저, 저게 이제 구글 폼에선 제공하지 않기 때문에 저 기능이 때때로는 되게 필요한데, 음, 못 쓰, 못 쓰기도 합니다.
서열화, 어, 순서를 얻어 얻는 건 이제 랭킹 하는 거죠. 선, 서열화하라. 그 다음에 개방형 질문이, 개방형 질문을 해야 된다 라고 했을 때 절대로 yes 또는 no라는 답을 하게끔 질문하면 안 돼요. 그래서 뭘 뭐를 좋아하십니까? 이런 질문 하지 말라는 거예요. 어, 고양이 좋아하세요? 혹은 고양이 강아지 중에 뭐 좋아하세요? 이런 식으로 하면은 답이 정해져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고양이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강아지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라고 질문을 만들면 저는 고양이가 어 근데 질문에 이제 왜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라는 why까지 같이 질문을 하면 아, 저는 뭐 강아지 강아지에 대해서 쓰고 고양이에 대해서 쓰고 이런 식으로 자기의 의견과 자기의 그 좋아하냐 안 좋아하냐라는 저 답도 들어있지만 왜라는 답도 같이 들어갈 수 있죠. 그러니까 질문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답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질문이 답을 어, 컨트롤한다라고 해야 될까? 그래서 좋은 질문을 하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척도라는 개념 여러분 많이 알고 있죠. 그죠? 삼 점 척도, 상중하, 이게 삼, 삼 점 척도겠죠. 삼, 상중하 중에 어, 하나 선택하세요. 혹은 오 점 척도, 혹은 칠 점 척도 이렇게 많이 쓰죠. 어, 그리고 혹은 십 점이나 백 점이라고 하기도 해요. 십 점 중에 몇 점입니까? 백 점 만점에 몇 점입니까? 이런 식으로. 근데 또, 어, 한, 하, 뭐랄까, 어, 한, 하나의 측이 있고 양측이 있어요. 단측과 양측이 있는데, 어, 상중하는 단측이에요. 상중하는 단, 단측이 한쪽, 한쪽 방향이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어, 고양이를 좋아하십니까? 그래서 얼-, 좋아하는 정도를 표시해 주십시오. 상중하. 그러면 하는 조금 좋아한다는 거고 상은 많이 좋아한다는 거죠. 근데 만약에 양측, 어, 양측인, 그럼 마이너스 삼 점이 있고 플러스 삼 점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을 기준으로 마이너스로 가면은 좋아한다가 아니고 싫어한다는 거예요. 마이너스 삼 점이면 매우 싫어한다. 마이너스 이 점이면 제법 싫어한다. 마이너스 일 점이면 싫어한다. 영 점이면 중립. 그리고 이제 플러스면은 좋아한다, 조금 좋아한다, 매우 좋아한다. 이런 식으로 이게 양측이 되겠죠. 어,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주의해야 될 상황이, 상황이 있어요. 뭐냐면 사람들이 극단을 잘 선택하지 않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칠 점 척도로 했을 때 사람들은 마이너스 이에서 이 점 사이를 많이 평가를 하지 마이너스 삼 점이랑 삼, 플러스 삼 점을 잘 안 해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이 오 점 척도로 하면은 변별력이 더 떨어질 수 있습니다. 오 점 척도 중에 마이너스 이와 플러스 이를 선택을 하지 않으면 결국 마이너스 일, 영, 일 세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변별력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칠 점 척도를 많이 씁니다. 저는 제가 이제 강조 드리는 것은 칠 점 척도를 써라. 그러면 오 점 척도처럼 활용할 수가 있을 거예요. 구 점 척도는 조금 많은 감이 있어요. 이게 한쪽 당 네 개나 선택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양측 척도는 사람이 좀 하기 쉬운 게 칠 점 척도 정도면 일단 내가 좋으냐 싫으냐, 플러스냐 마이너스냐라는 걸 먼저 생각을 하면 돼요. 그럼 플러스면은 플러스 중에 플러스 일이냐 이냐 삼이냐 세 개 중에 하나 선택하면 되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이게 좀 더 커지면 좀 어려웠을 수가 있겠죠. 어, 데이터 중에 뭐 나이를 예를 들어 보면은 어, 약간 정량적이면서 주관적인 거, 양적이면서 주관적인 것은 나, 나이를 직접 쓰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 뭔가 뭐 한글로 스물넷 이런 식으로 쓸 수도 있고 여-, 숫자로 이십일 이렇게 쓸 수도 있고 뭐 생년월일을 적을 수 있고 좀 다양한 사람의 주관에 따라서 나이라는 질문에 대해서 좀 다양한 답이 넣-, 나올 수가 있어요. 꼭 나이가 아니라 좀 더 복잡한 직업, 어, 직업 같은 거. 그러면 이 직업을 그냥 나는 학생 이렇게 쓸 수도 있지만은 또 뭐 학생인데 사 학년이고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좀 더 길게 쓸 수도 있겠죠. 되게 주관적이라는 거. 정량적이면서 객관적인 거는 어, 목-, 목록에서 선택하는 게 하는 거, 직접 쓰게 하는 게 아니라 선택하게 하는 게 또 객관화하는 그런 방법이고요. 그 다음에 카테고리를 나눠서 할 수 있겠죠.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해서 선택할 수 있게. 그리고 네, 그리고 더 구체적인 정보는 생년월일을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쓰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니면 생년월일이 너무 많으면 생년월까지라도, 그러면 나이 계산을 뭐 이십이 점 칠 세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는 거죠. 조금 더 세부적인 정보를 얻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사람이 어, 왜냐면 같은 나이라도 같은 스물두 살이라도 누구는 일월생이고 누구는 십이월생이면 굉장히 차이가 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생년월일이 아주 중요한 크리티컬한 정보다. 아니, 나이가. 그러면 생년월 이런 걸 받아서 여러분이 직접 나이를 계산해 가지고 쓸 수도 있, 있겠습니다. 어, 몇 가지 팁을 말씀을 드리면 너무 많이 물어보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설문이 길어지면 이거 설문을 하는 사람도 약간, 어, 귀찮, 귀찮을 수도 있고 선뜻 설문을 하기가 어려워요. 어, 이거 너무 많은데? 어, 아, 이거 안 해야지 이런 식으로. 그렇기 때문에 정말 필요한 것만 물어보시고 사람들을, 설문을 하는 사람들을 잘 배려를 해서 질문을 만들어야겠죠. 어차피 설문에는 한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것을 다 설문으로 얻으려고 하면은 이 되게 설문하는 사람도 피곤하고 잘 데이터를 얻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인터뷰나 다른 방법으로 얻을 수도 있으니까 정말 설문에 필요한 것만 설문을 하라는 거. 설문지도 일종의 프로덕트예요. 프로덕트이기 때문에 사용성을 고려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 무슨 말이냐면 설문하는 사람이 이 질문을 읽었을 때 질문이 이해하기 쉬워야 되고 또 심플할수록 좋아요. 그죠?
그리고 어, 너무 양이 많으면은 페이지를 나눠 가지고 첫 번째 페이지 다 끝나면 두 번째 페이지 이런 식으로 설계한다든지, 여하튼 심플하게 하라. 너무 많이 물어보지 말라는 거고요. SurveyMonkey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그게 인터페이스가 더 좋습니다. 좀 더 전문적인 설문조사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유료예요. 어, 무료 버전은 어디까지 쓸 수 있고 그 이상을 하려면 유료, 또 유료 버전 기능도 있어요. 어, 그리고 어떤 사이트들은 어, 설문의 응답자들을 구해줍니다. 물론 여러분이 그만큼 페이를 해야 되는데, 예를 들어 내가 이 설문은 어, 전국에 있는 이십 대 여성들한테 받고 싶다. 그러면 SurveyMonkey나 이런 사이트에서 그 사람들을 대상으로 설문 결과를 얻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직접 막 설문해달라고 뿌리는 그런 노력을 줄일 수도 있죠. 자, 설문 중에 여러분 주관식 설문을 한다. 객관식은 좀 상대적으로 쉽잖아요. 몇 개 이렇게 선택지를 주고 선택하면 되니까. 자, 주관식은 질문이 중요해요. 질문. 일단은 주관식은 여러분이 기대하는 것은 충분한 의견을 적어달라는 것을 기대를 하잖아요. 그러려면 질문을 잘 해야 돼요. 그 사람들이 아, 이런 성의, 그러니까 내가 여-, 이 질문에 확실하게 이해를 하고 거기에 대한 나의 의견을 잘 나타내고 잘 말하고 싶어 하게끔 만들어줘야 되고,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질문이 되게 중요하죠. 어, 그리고 혹시 여러분 예시를 줘야, 주, 주기도 해요. 가끔씩 예시. 근데 예시라, 예시를 주는 게 항상 좋은 게 아니에요. 예시는 사람을 선입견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 예시가 눈에 딱 들어오기 때문에 그것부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물론 다른 것들 여러 가지를 생각할 수 있, 있음에도 불구하고 한 가지에 딱 그냥 포커스돼서 그것만 생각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시를 함부로 주면 안 된다. 예시를 주더라도 어, 약간 좀 두리뭉술하게 해서 여러 가지 예시가 다 그 괄호 안에 포함이 되도록 그렇게 해야지. 그 예를 들어서 무슨 동물을 좋아하세요 해서 가-, 괄호하고 예, 예, 고양이 이렇게 하면은 갑자기 막 정답에 막 고양이만 잔뜩, 잔뜩 있는 그런 설문을 받을지도 몰라요. 사람들이 다 고양이를 생각하는 거지. 근데 예, 예 한 다음에 뭐 포유류, 조류, 양서류 이런 식으로 적어 놓으면 사람이 조금 생각의 폭이 넓어지죠. 아, 나, 나는 동물, 포유류만 생각했는데 아, 조류 중에서는 무슨 내가 동물을 좋아하더라. 그다음에 어류나 뭐 바다 생물 중에 뭘 좋아하더라. 이런 식으로 생각의 폭을 넓혀볼 수 있는 예시는 좋은데 어떤 하나의 생각에 집중해서 딱 그, 그거를 떠올리게 하는 그런 예시는 적, 적, 적절하지 않다는 거.
어, 그리고 이게 인터뷰가 아니기 때문에 사람들이 부연 설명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적절한 질문을 던져줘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사, 설문 응답하는 사람한테 막 설명해 줄 수 없다는 거예요. 뭐 여러 가지 그 뭔가 보, 보충 설명을 짧은 문장 안에 적절한 답을 얻어낼 수 있도록 표현을 하는 게 중요하고요. 질문이 추상적이면 추상적인 레벨에서 질문하면 추상적인 답을 얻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뭐, 뭐 어떤 거 좋아하세요? 라고 하면은 아, 좋아해요 이런 식으로 답하는 게 이게 추상적이라는 거예요. 근데 어, 뭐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이런 식으로 좀 더 구체적으로 질문하면 사람들이 그 질문에 대한 생각을 떠올리게 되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 구체적인 생각을 할 수 있는 질, 어, 질문이 제일 중요합니다. 근데 너무 구체적으로 한 가지만 생각할 수밖에 없도록 하지는 말고 약간 좀 생각의 폭을 어느 정도, 예, 어느 정도 범위 내에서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적절한 레벨의 구체성, 그런 게 중요하겠고요. 마지막으로 어, 설문지도 파일럿 테스트가 중요해요. Pilot test. Pilot test라고는 예비 평가라고도 하는데 어, 여러분들 어, 설문을 만든 다음에 바로 뿌리지 말고 한 네다섯 명 뭐 이 정도 사람들한테 먼저 이 설문 한번 해발, 해달라고, 그 설문에 참여하지, 설문을 만든 팀원이 아니고 설문을 전혀 이 설, 여러분이 뭘 하는지 전혀 모르는 사람한테 한번 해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 사람한테 물어보는 것은 설문의 내용이 적절한지를 물어보는 거예요. 단어가 괜찮은지, 질문이 이해가 되는지, 또 설문에 뭐 수정할 부분이 있는지, 어, 뭐 설문이 뭐 너무 루즈하진 않은지 등등 이 설문지 자체에 대해서 물어보는 파일럿 테스트가 중요 필요하고요. 아, 처음에 얘기한 것처럼 설문을 대하는 사람의 태도, 그죠? 그래서 너무, 어, 너무 이렇게 그냥 대충 만들어서 주는 느낌이면 어차피 사람들은 귀찮아해요. 설문을 받으면 귀찮아 한, 한, 하거든요. 근데 성의 없어 보이면 하기 싫어진다고요. 더. 어, 어차피 귀찮아하는데 아예 그냥 안 하게 돼요. 근데 성의가 있고 이렇게 보이면은 아 이거 왠-, 왠지 귀찮지만 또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막, 응? 그걸 여러분 끄집어내서 설문을 하게끔 만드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마음을 편하게 해주는 충분한 설명과 때로는 그림 같은 게 들어가면 또 도움이 될 수도 있어요. 생각을 하는 데 있어서 어, 답을 떠올리고 할 때 필요한 참조적인 것들. 네, 응답률을 높이기 위해 선물 같은 거 할 수도 있고요. 뭐 필수는 아닌데 약간, 어, spoil 될 수도 있죠. 이런 것들에.